네.
예, 제가 만난 사람 중에 또 이 가족 세트 전도를 배워가지고 매일 전도하시면은 또 그 새벽 전도하시는 강남의 권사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매일 전도하시면은 우리 유일하게 김지훈, 우리 시각 장애인이시지만은 전도하시고, 또 오늘 여기 이호순 목사님이라고 이분은 영어로 이렇게 매일 이태원에 가서 전도하시는 분이에요.
네. 네.
동대문 시장 가서 하시고.
훌륭하시네.
예, 물론 많이 계시는데 이 세 분은 날마다, 또 박영수 목사도 날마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이렇게 마지막 때 우리 시각장애지만 어떻게 시각장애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전도를 배워서 하고 계시는지 요것 좀 잠깐 이제 얘기 좀 해주십시오.
네. 예. 예. 네.
자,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순절 기도원 교회 김준 목사입니다. 제가 시각장애인이 된 것은 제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산에 나무하러 올라갔다가 아버지가 큰 나무를 통보를 자르는데 그 쓰러지는 나무에 어머니 머리가 맞은 거예요.
예.
그때 제가 뱃속에 있을 때인데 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면 저도 그냥 세상 구경도 못하고 그냥 죽었을 텐데 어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고 10달 되니까 애기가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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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나오는데 지금 태어난 눈이 아기 때 눈으로 이렇게 장애를 갖고 나왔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나무하러 갔다가 아버지가
아니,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나무하러 갔다가
나무하러 갔는데 아버지가 나무를 베다가 그 나무가 떨어져 가지고, 예, 어머니 머리에 맞아가지고 쓰러졌는데 10달 후에 나왔는데 이제 김주인 목사님이 낳고 보니 그때부터 시각장애 됐다 이 말이지요.
쓰러져서 어머니 머리에 맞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전도는 어디서 어떻게 배웠는지 좀, 예, 그리고
네. 저는 임마누엘 기도원이라고 속초에 있어요.
예,
거기 문종국 목사님인데 전화가 왔어요.
예,
저기 박영수 목사님 전도 가족 세트 세미나 하는데 와달라고.
예, 예, 예,
그래서 가서 그 반주 찬송 인도하면서 또 세미나에 참석했는데 우리 저 세계적인 우리 박영수 목사님 오셔서 가족 세트 전도를 알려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보고 듣고, 그리고 또 목사님은 밖에 나가서 실제 전도하는 모습을 그냥 보여주셔요. 뭐 식당이든 목욕탕이든 뭐 거리에든 상관없이.
예, 예,
그래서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그 즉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은혜받고 도전받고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목사님이 가르치는 대로 기도하고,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혹시 교회 다니신다고 그건 안 다닌대요.
네,
그리고 평일 날도 우리 양구에 우리 장로님이 그 이삿짐 옮긴다고 이제 도와주러 갔다가 이제 식사하는 그 순댓국집에 갔는데 순댓국 맛있게 먹고 났는데 사장님이 거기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혹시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니까 안 믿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잘 됐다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고. 그러면서 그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1분간 제 기도를 따라하시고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그 따라해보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예수님만 이렇게 아멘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우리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해 드릴 테니까 이름 알려주세요.
예.
김가연이라고 알려줘갖고 축복기도 하고 그리고 평일날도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시켰습니다.
예. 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 멋진 박영수 목사님의 덕분입니다.
제가 거기에 1년에 한 120명 정도 더 한 것 같던데 제가 약 25%가 왔거든요.
네. 네.
목사님은 몇 프로 정도 오던가요?
아이고 10명 오면은 10명 가면 5명을 와요.
아이고 할렐루야.
그럼 50%가 왔네요.
이번에 영접기도 받은 사람이 이번 1월 2일 날 2월 2일 날 저기 신년 첫 예배에 저기 오순절교회 나가서 교회 생활한다고 고기를 많이 사가지고 와갖고 1월 2일 날 고기 파티를 했습니다.
예, 나보다 능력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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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거기 영접기도 한 사람이 했습니다.
아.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 시내에서 거기 추곡리까지는 예, 추곡리까지는 다 예.
그래갖고 시내에서 시내에서 자기 차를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아, 제가 가보니까 춘천 시내에서 추곡리까지는 한 20분 정도 걸리던데 내 차로.
예, 예. 좀 거리가 좀 있어요.
그런데 시내에서 전도를 했는데 거기까지 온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아, 양구에서도 와요.
양구에서도. 야, 내가 우리 목사님들 다 좀 도전을 받으신 것 같네. 우리 예, 예, 우리 박수 한번 올립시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새해 건강하시고 금년에는 약 1000명 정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여러분 마지막으로 잘 도전 받으셨죠?
예.
장애인도 이렇게 날마다 전도해서 50%가 나온댔잖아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면 됩니다.
아멘.
해봅시다.
아멘.
자, 30번 하면, 영역기도 30번 하면,
영접기도 30번 하면 입이 열리고
30번 어떻게 되고? 입이 열리고, 300번 하면 능력이 나가고, 3000번 하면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능력이 나가고 자유롭게 합니다. 전도왕이 될 수 있다.
아멘. 매일 또 훈련에 들어가도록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는데요. 찬송 1절 보고 1절만 부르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났으므로. 자,
1826장
1826장 봅시다.
1900년고.
네, 성분님 이거 부르면서 혹시 준비하시는 분 있으면 하시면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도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합시다. 성령님의 권능으로 전도합시다. 마귀들을 물리치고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전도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분초마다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날마다 달마다 선교하면서 해마다 범사에 봉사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선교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술 마시고 당구치고 죄만 짓다가
오늘 밤에 죽으면 어찌하리요.
유황불이 팔팔 끓는 지옥으로 이를 걸며 슬피 울며 떠나가리라. 나오라 예수 앞으로 천국의 영생복 너에게 주리라. 예수 믿으오. 소와 말과 짐승들도 주의 알건만
우리 공포 어찌하여 예수 모르나.
유황불이 팔팔 끓는 지옥으로 이를 걸며 슬피 울며 떠나가리라. 나오라 예수 앞으로 천국의 영생복 너에게 주리라. 예수 믿으오.